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칠백팔십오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오늘은 아, 대통령께서 이제 마지막 헌재에서 마지막 출두하는 날이고 최후 변론이 있는 날입니다. 아마 감옥에서 장문의 육필로 쓴 최후 변론문이 아, 국민들, 오천만 국민들을 상대로, 전 세계 자유시민들을 상대로 어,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 그리고 아, 대한민국 내에 얼마나 국가 반국가 세력, 대한민국 반정부 세력이 준동하고 있, 있었고, 그 준동하고 있음을 아, 대통령이 인지하고 중단 결단을 내려야 되겠다 해서 선택한 것이 아, 비상계엄이었고, 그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대통령은 감옥을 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 헌법에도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 있습니다. 국회에는 지금 대한민국 헌법에 의해서 국회 해산권이 없기 때문에 국회는 무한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아, 탄핵을 스물아홉 번에 그래서 탄핵을 해도 누가 하나 질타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스물아홉 번을 탄핵을 해도 국정을 마비시킨다, 국정 마비에 대한 책임을 묻지도 않습니다. 국회는 탄핵을 해도 그 저렇게 무책임한 탄핵을 해도 책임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에게만은 대통령에게 있는 고유 권한인 비상대권을 행사했는데 너는 이걸 행사를 잘못했으니까 처벌받아라. 그래서 감옥을 보내버렸습니다. 이게 정치적 형평과 법적 형평에도 안 맞는 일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손발이 다 묶여갖고 행정부 수반으로서 국가 원수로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었는데 그 한 가지를 선택했다고 대통령 감옥을 보냈습니다. 누가? 국회 거대 의석을 가진 자들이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판사들이 또 다 한패가 돼갖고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는 일을 판사들이 또 앞장서서 했고, 경찰이 그것도 동조하고 있고, 그래서 국가가, 제가 볼 때는 국가가 정상 국가가 아닙니다. 오늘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정상 국가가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님을 헌법재판소에서 천명을 해야 됩니다. 감옥에 남아있는 한이 있더라도 대통령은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심각한 민주주의 위기인지, 그리고 사법부 판사들 이 얼마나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가 아니고 민주주의 최전선에서 민주주의를 파괴시키는 홍위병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걸 오늘 오천만 국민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대통령은 통쾌하게 말을 해야 하는 거예요. 지금 전국의 대학생들이 탄핵 반대, 이 정치 시국에 대해서 민주당 발, 국회 발 정치에 대해서 청년들이 반대를 하고 나섰습니다. 서울대학에서 부산대까지 전국 대학들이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 불길은 쉽게 끌 수가 없다. 이 불길은 쉽게 끌 수가 없다. 누가 이 일은 국민을 흥분하게 만들었는가? 딱 장본인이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지원자가 너무너무 많아갖고 이재명이가 빠꾸를 할 수가 없어요. 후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후퇴하는 길은 감옥 가는 길밖에 없고, 그래서 이재명이가 살아야 되겠다 해서 대장동, 백현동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모은 돈을 갖고 이놈처럼 코를 안 걸어놓은 놈이 없습니다. 오억 클럽도 아니고 오십억 클럽 같은 걸 만들어갖고 여야 할 것 없이 같이 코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시범 케이스로 곽상도를 감옥을 보냈습니다. 이재명의 마수에 걸려들지 않는 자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지금 그래서 다들 침묵하고 있고, 중앙선관위, 중앙선관위가 다 철옹성같이 지금 보호되고 있는 이유도 중앙선관위 안에 엄청난 비리가 많기 때문에 그게 철옹성같이 보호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게 그렇게 되냐? 중앙선관위에 전국적으로 선거관리위원회가 있습니다. 지역선거관리위원회가. 지방. 거기에 엄청난 인원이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그 인원들 보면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여야 할 것 없이 정치인에 유관된 자들도 많이 들어갔을 거고, 요 언론사 직원들 중에서도 뭐 들어갔을 거고, 힘께 나서는 자들의 자식들, 친인척들이 중앙선관위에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터져도 나오면은 완전 인생 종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중앙선관위 이리저리 보호되고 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비리 범죄 집단이 누구냐? 이재명과 그들입니다. 이재명과 그들. 천하의 잡놈들, 잡범들. 그리고 중앙선관위가 저는 그 자홍을 쌍벽을 이룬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앙선관위도 복마전, 인사채용의 복마전, 부정선거의 복마전, 선거관리 부실의 복마전, 중앙선관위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썩은 곳이다. 세 번째는 어디냐? 세 번째는 바로 중앙선관위와 연계되어 있는 선거관리위원장이 다 판사들 아닙니까? 대법관들이고 법원장들이고. 그래서 이 법원이 판사들이 썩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로 썩어 있다. 그래서 삼월 일일 날 유명한 그 이영돈 피디 있지 않습니까? 이영돈. 그것이 알고 싶다 뭐 하여튼 그런 거 탐사 취재 같은 거 잘하는 이영돈 피디가 있는데, 제가 이영돈 피디하고도 통화도 했습니다. 부정선거를 이영돈 피디가 자기 스스로 자, 자비로 부정선거 탐사 취재를 해갖고 삼월 일일 날 보도를 하는데, 데모 버전, 어, 샘플 예비 방송이, 방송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영돈 피디가 그 취재, 탐사 취재한 결과 뭐라 그런지 압니까? 이 선거는 부정일 수밖에 없다. 정상, 정상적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없다. 이걸, 이 선거의 결론은 부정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론, 이걸 확인하려면 어떻게 서버를 까든지 아니면 사전 선거인단 명부를 공개하든지 방법은 있다. 근데 선관위가 말을 안 듣는다. 공개를 안 한다. 삼월 일일 날 아마 이영돈 피디의 그 노력으로 인해서 공개되는 영상은 대한민국 정치사에 또 한 획을 그으리라 보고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 대한민국은 불법과 부정과 천하의 악이, 악이 성행했던 그런 사회였습니다. 악이 춤추고 악이 범람하는 이 사회를 어떻게든지 바로잡아 보겠다고 선택한 것이, 결단을 내린 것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었습니다. 그건 윤석열 대통령이 그 거대 악에 대한 저항이었습니다. 근데 맨몸으로 홀로 싸우다 보니까 그 대통령의 힘마저도 그들과 싸울 수 있을 정도의 힘이 못 되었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함께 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현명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특히 이공삼공, 일공이공삼공의 진짜 청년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어서 있는 것은 대한민국이 건강하다는 것, 대한민국이 희망이 있다는 것. 장차 그들의 나라에서 그들은 진짜 자유, 민주, 공화국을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완전하게 구현해 가리라 저는 믿습니다. 예, 일공, 이공, 삼공 세대들의 분노는 옳았고 정의롭고 공의로웠습니다. 일공, 이공, 삼공 세대의 분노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것이다.
확인, 확언합니다. 확언해. 확신합니다. 그래서 왜 천이십, 삼십 세대가 일어나야 되는가? 바로 내일은 그들의 나라, 내일은 바로 그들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들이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천이십, 삼십이 침묵하면은 연금개혁 같은 것도 안 해갖고 이재명식 막 퍼주기 해서 그들이 주인된 나라에서는 부채공화국이 되고, 그들이 주인공이 되어 살아갈 나라에선 진짜 정치도 혼탁해져서 거지 국가가 되고, 최악의 경우는 이재명의 총통 국가가 돼서 이 대한민국 땅이 완전 베네수엘라처럼 일거에, 홍콩처럼 일거에 자유와, 자유가 날아가고 이 물질의 영광도 사라지는 그날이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천이십, 삼십 세대여, 그대들의 나라 그대 스스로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 천이십, 삼십 세대가 일어나서 내 나라 내가 지키겠다, 이렇게 싸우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대견하고 그들의 행동에 박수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들 너무나 멋지고, 아, 메시지도 너무나 좋고 너무나 똑똑하고 너무나 스마트하고 핸섬하고 멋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천이십, 삼십 세대가 대한민국을 변혁시키리라, 변혁시키고 있습니다. 예. 아, 오늘 아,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헌재 출석, 하나님의 가호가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헌법재판소 앞에 가서 내 발걸음 하나가 아, 윤석열 대통령의 법정 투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시간 되시는 분들은 발걸음을 헌법재판소 앞으로 옮겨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예, 어젯밤에는 우리 아군스파이 파워가 근무를 썼습니다. 아, 추운 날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변함없이 송아재 또 아침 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미경님, 각진이 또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